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마드 크리에이터입니다. 그동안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저는 요즘 무척 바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어, 제 지식 포탈인 크리애플 사이트를 완전히 개편하는, 새로운 방향으로 개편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full stack 개발 프로젝트를 저 혼자 수행하고 있거든요. 이제 곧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어, 이게 되면은 나중에 다시 소개해드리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이 와중에 제가 이런 거에 집중하고 있는 와중에 어, 텐서플로우 월드라고 하는 그런 행사가 있었어요. 어, 얼마 전에 이제 끝났죠. 어제 이제 끝났는데 사실은 뭐 미국이니까 오늘 새벽에 이제 끝난 건데, 이 행사에서 이제 텐서플로우를 중심으로 해서 머신러닝의 기술에 대해서 이제 한번 종합적으로 볼 수 있는 기회였어요. 여기도 슬로건이 이렇게 나오죠. Be part of the 엠엘 Revolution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 이제 혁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머신러닝에 대해서 이제 혁명인데 여러분들이 그 일부가 돼보세요. 여러분들 참여하세요. 뭐 이런 얘기죠. 이제 그 머신러닝이라든지 인공지능이 중요하다는 건 제가 강조를 안 해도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기에 대해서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여러분들이나 저나 다 바쁘기 때문에 여기 중요한 내용들, 여기서 굉장히 많은 내용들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 강사들이 와갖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핵심적인 내용들, 보통 이런 컨퍼런스를 하면은 keynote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것들, opening keynote에 보면은 중요한 내용들을 이제 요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opening keynote에 나온 내용을 이제 중심으로 해갖고 제가 이제 여기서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curation을 해드릴게요. 이제 여러 가지 정보들 너무 많아요. 이 행사에만 해도 되게 많은 강사들이 이제 발표를 했는데 그 중에서 핵심적인 내용들을 아주 짧고 뭐 여러 번 나눠서 하더라도 어, 여러분들에게 핵심적인 내용들을, 이제 중요한 내용들을 또 제가 이제 여기서 설명하는 내용과 함께 제 의견도 좀 더해가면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가볍게 가보도록 할게요. Opening keynote는 이제 시작할 때 이제 그 하는 내용인데, 어, 제프 딘이라고 구글에서 이제 그 텐서플로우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 사람이 이제 나와서 얘기를 합니다. 어떤 얘기를 하는지 한번 볼까요? 뭐 사 년 전에 이제 구글의 조그마한 방에서 이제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이제 그래서 그만큼 이제 사 년 전과 지금은 엄청난 발전을 했죠. 특히 인공지능과 머신러닝 부분에서요. 그래서 이제 사 년 전에 이제 텐서플로우 어, 일 버전을 이제 냈을 때에 비해서 지금 굉장히 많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가히 폭발적이라고 할, 그 혁명이라고 할 만큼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머신러닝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는데, 그 입증하는 예로서 이제 머신러닝 관련된 paper들, 이렇게 논문들이라든지 이런 article들이 나오는 것들이 이만큼 늘고 있다는 거예요.
무어의 법칙 굉장히 유명하죠. 아이티에서 굉장히 유명한데 뭐 여기서는 이 년에 두 배씩 이제 늘어나는 것보다 그런 곡선보다 훨씬 빠르게 폭증을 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neural network를 이용하면서 deep neural network를 이용하면서 이제 학습을 하잖아요. 우리가 머신러닝이 뭐다, 딥러닝 뭐다라는 건 기존에 설명을 드렸지만은 이제는 이제 뭐 어떤 programmatic하게 우리가 어떤 그 로직을 설명해주고 이제 predefine 하는 게 아니고 이런 걸 보고 이제 이게 뭐냐, 표범이다, leopard다 라는 거랑 뭐 노래라든지 아니면은 이게 어, 치타가 차 위에 올라와 있다, 이런 거를 영상이라든지 음성을 학습을 해주면은 이거에 대한 결과를 내주는 그런 것들이 과거에는 사 년 전만 해도 저도 이거는 어, 컴퓨터가 할 수 없는 분야다. 이거는 인간의 heuristic이 꼭 필요한 내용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건 것들이 이제 가능하게 됐죠. 그러면은 영상을 인식하고 음성을 인식하는 기존의 기술은 없었느냐? 예전부터 있었죠. 있었는데 문제는 에러율이 너무 높았다는 거예요. 물론 이전에는 더 심한 에러가 있었겠지만 이천십일 년에는 이렇게 우리가 어, 기계 그리고 컴퓨터를 이용해서 이런 영상을 인식해서 판별하는 것들의 에러율이 무려 이십육 퍼센트나 됐죠. 그 당시만 해도 뭐 혁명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높은 인식률이었죠. 왜냐하면 거꾸로 돌아서 보면은 칠십 퍼센트가 넘는 정도 인식률을 갖고 있었으니까요. 그렇지만 이런 걸 갖고 우리가 실제 상용하기에는 어렵죠. 왜냐하면 우리 human의 에러가 인간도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이거를 관찰하고 이게 치타다, 뭐 또는 아니면은 뭐 leopard다, 아니면 lion이다 이런 거를 구분하는 것들이 오류율이 한 오 퍼센트 정도라고 해요. 어, 이 내용은 사실 우리가 그 어, 딥러닝에 우리가 에이비씨, Hello World라고 하는 MNIST, 그러니까 어, US Post에서 이제 집 번호 있잖아요. 우편 번호를 인식하는 숫자를 handwrite를 인식하는 것들에 대해서 예에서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제는 그게 보통 human error가 오 퍼센트에서 expert는 삼 퍼센트 정도라고 뭐 아주 그렇게 보더라도 그 이상은 된다는 거죠. 사람을 쓰면. 그런데 이미 이천십육 년에 이 에러율이 삼 퍼센트대로 도달했고 지금 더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다시 얘기해서 그런 뭐 우편번호를 인식한다라든지 실제로 이제 활용이 되고 있잖아요. 우리가 우편번호 인식하는 거는 사람이 인식하는 것보다 기계가 인식하는 것들을 이제 더 많이 사용하고 있죠. 점점 많이 확산되고 있는 것처럼 이제는 사람이 인식하는 것보다 오히려 그 machine이 machine learning을 이용해서 인식하는 것들이 훨씬 더 정확해지고 있고 앞으로 더더욱 그럴 거다라는 것이죠. 앞에서 나온 무어의 법칙처럼 그 article만 이렇게 paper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고 이런 기술의 발전의 속도는 점점 가속도를 더해가면서 좀 더 이렇게 정확해지고 활용도가 높아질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기존과 기존 대비에 비해서 혁명이라는 거죠. 기존처럼 이렇게 어떤 그 조금씩 조금씩 그 개선이 되는 게 아니고 이제는 사람이 하는 일보다 훨씬 더 정확도가 높아졌다, 훨씬 활용도가 높아졌다는 것이 이제 가히 혁명이라고 우리가 머신러닝의 revolution이라고 얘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죠. 아, 그리고서 이제 아주 재밌는 또 슬라이드를 보여줍니다. 이런 keynote라든지 이런 프레젠테이션에 보면은 이런 자료들을 가끔 이제 보게 되잖아요. 우리가 누군가 굉장히 오랜 리서치를 해갖고 미국의 그 National Academy of Engineering에서 이제 낸 자료죠. 이 자료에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Grand Engineering Challenges for twenty-first Century 이렇게 나오죠. 나오는데 이게 이제 앞으로 그러니까 유망할 일이고 앞으로 우리가 해나가야 할 일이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빨간색 칠한 건 어떤 의미다라는 걸 이제 설명을 하지는 않지만 바로 이런 일들을 어, 앞으로 이제 머신러닝이라든지 인공지능이 많이 해결할 거라는 거죠. 우리 이게 전반적인 내용이잖아요. 뭐 solar 에너지를 affordable하게 쓸 수 있게, 그리고 태양광 에너지라든지 자연 재생 에너지들이 효율이 요즘 낮잖아요. 그렇지만은 그걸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뭐 원전을 대체할 수 있게 이런 것부터 시작해 갖고 여기서 대표적인 게 이제 urban infrastructure를 이제 바꾼다. 이제 뒤에 설명이 나옵니다만 교통적인 교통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주로 했던 일들인데 이제 주로 했던 일들과 앞으로 할 일인데 이제 어, 교통을 이제 개선하는 교통 infrastructure를 이제 첨단 기술로 개선하는 일들, 그리고 또 뭐 하냐면 health informatic을 해갖고 advanced health informatic을 해갖고 이제 의료계통에서 사용한다라든지 여기 이런 얘기 나옵니다. Reverse engineering the brain이라고 나와갖고 인공지능이죠. 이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reverse engineering 하는 거죠. 다시 이거를 로직을 끄집어내 갖고 이걸 다시 인공지능을 하는 거라든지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이제 나오죠. 뭐 이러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예를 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첫 번째로 이제 들은 사례가 이제 Restore and Improve Urban Infrastructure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이제 그 어떤 내용을 하는지 볼까요? 자, 우리가 자율주행 자동차라고 하는 거죠. 이제 이것이 예전에는 우리가 계속 이런 얘기를 했지만은 여태까지는 이제 많은 지도만 해왔는데 최근에 특히 파이브지와 네트워크 이제 새로운 infrastructure가 개선이 되면서 또 이런 여러 가지 그 머신러닝의 기술들과 함께 이제 이게 융합이 되면서 최근에 이제 상용화 단계에 와 있죠. 여러 군데에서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들을 미국도 그렇고 싱가포르도 그렇고 또 다른 나라에서도 이제 상용화를 거의 걸음마 단계에 있어요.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몇 년 후에는 어, 그 몇 년이 몇 년이 될지 모르겠어요. 일 년이 될 수도 이 년이 될 수 있지만 당연히 우리 주변에는 자율주행 자동차가 생길 거고 그 상용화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상용화가 될 뿐더러 이제 앞으로 뭐 시간이 좀 지나면은 이 자기가 스스로 운전한다는 것이 좀 뭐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우리가 예전에 우리가 핸드폰을 없을 때는 그 세상이 어떤 건지 몰랐지만 스마트폰이 나오고 모바일 폰이 나오면서 이제 그 새로운 패러다임이 변한 것과 같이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가 우리 일상생활 속에 파고드는 날, 그게 공상과학 영화가 아니고 우리 주변에 이제 다가올 거라는 거죠. 그런 것들에 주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sensoring 기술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영상인식이라든지 또 다른 여러 가지 sensoring 기술을 융합해 갖고 이거에서 여러 가지 그 앞에 있는 그 장애물을 피해간다라든지 최적의 루트를 찾아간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그 머신러닝이 이제 기여하고 있는 분야다라고 이제 대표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 사례로 드는 것이 이제 Advanced Health Informatics라고 해서 이제 여러 가지 information을 갖고 어떻게 우리가 헬스케어, 우리의 삶을 좀 더 건강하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예를 들어주죠. 그러면서 이제 이 얘기를 합니다. 이제 에이아이가 되면서 이제 world class의 specialist expert가 이제 적은 비용으로 모든 사람들을 이제 관리해 줄 수 있다. 좀 더 높은 수준의 헬스케어를 이제 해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이 예는 우리나라에서도 있죠. 이제 뭐냐면 왓슨이라고 해서 AI 기반의 닥터가 이제 병원에 투입이 돼서 사용이 되고 있죠. 그전에는 우리가 보통 하면은 이제 우리가 의사나 판사 이런 분야들은 이제 그 어떻게 보면 도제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경험에 의해 갖고 아주 expert가 있는 병원에 이제 막 모이죠. 뭐 모 병원도 우리나라에서 top 쓰리라고 하는 모 병원들에 이제 계속 이제 그 거기에는 결국은 뭐냐면 그 사람이죠, 사람. 그 경험이 많고 마스터 어떤 경지에 이른 그 마스터 경지에 있는 암 수술을 한다면 그 분야의 어떤 교수님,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을 따라서 가는데 이게 개인의 머릿속에 있는 것이 아니고 이거를 왓슨이라고 하는 그 아이비엠의 대표적인 이제 AI 그 머신에다가 이제 이 경험치를 넣어서 이게 이제는 뭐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expert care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어디서나 할 수 있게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하게 됐다는 거죠. 그 이제 예를 들은 것이 뭐냐면 diabetic retinopathy라고 해서 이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당뇨병성의 망막증 뭐 이런 그 질병이죠. 이 병이 이제 그 굉장히 심각하다고 그러고 우리 당뇨병들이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특히 저개발 국가들에서 당뇨병들이 많이 생기죠. 뭐 멕시코나 이런 데 가보면은 제가 가보면은 이제 콜라가 물보다 더 싸요. 막 콜라를 어릴 때부터 마시고 인도 같은 데서도 그 당, 단 음식들을 많이 먹다 보니까 사람들이 건강이 나빠지고 이제 당뇨병들이 걸리면서 나오는 현상 중에 여러 가지의 현상들이 있는데 그 뭐냐면은 망막이 손상돼서 diabetic retinopathy라고 해서 실명하는 경우까지도 이르른다고 그래요. 근데 이런 거를 이제 해결해 줄 수 있는 의사들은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거죠. 이제 뭐냐면 shortage of doctor가 나오잖아요. 십이만 칠천 명 정도의 eye doctor가 이제 안과 의사들이 이제 부족하다. 그러니까 사십오 퍼센트의 환자들이 의사를 만나기 전에, 치료를 받기 전에 어, 보통 실명을 하게 된다는 거죠. 한 명의 의사를 키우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과 비용이 들고 그러면서 또 비용도 많이 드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머신러닝이 이제 해결해 준다라는 거죠. 왓슨과 같은 이런 인공지능이 이제 보다 적은 가격으로 해서 아주 쉬운 방법으로서 이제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분야가 이제 머신러닝이라든지 영상 인식을 하는 그런 그 딥러닝이 이제 적용하기 되게 좋은 분야죠. 우리가 예전에 있던 엠니스트의 handwriting 인식한다든지 패션 리스트 인식한다든지 뭐 개나 고양이를 인식하는 것과 같은 원리에서 보면은 딥러닝 neural network를 이용해서 망막 사진을 찍어서 뭐 이거를 뭐 나중에는 뭐 스마트폰으로 찍을 수도 있겠죠. 근데 뭐 이렇게 해서 어쨌든 찍은 걸 갖고 여러 가지를 카테고리를 한다는 거죠. 팔십팔만 가지의 이제 diagnosis를 해서 검사를 해갖고 이거를 해갖고 이제 뭐 카테고리를 나누는 거죠. 이게 전형적인 우리 그 머신러닝, 저희가 이제 배웠던 머신러닝의 방법이죠. 이제 닥터를 만날 필요도 있느냐, 아니면은 어 이거를 빨리 처, 조치를 해야 되느냐, 뭐 이렇게 나눠 갖고 이거에 맞게 이렇게 조치를 해줄 수 있는. 그럼으로써 아까 나온 얘기처럼 닥터를 기다리는 동안에, 의사를 만나기 기다리는 동안에 사십오 퍼센트 실명하던 사람들이 어 빨리 이런 어 새로운 기술들을 이용해 갖고 훨씬 실명을 방지할 수 있는, 우리 삶을 좀 더 풍요롭게 해주는 그런 기술이 된다는 것. 오늘은 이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내용들도 또 이어가면서 하고요. 오늘은 처음으로서 이제 텐서플로 월드, 그러니까 미국에서 열렸죠. 어, 산타클라라에서 열렸던 텐서플로 월드에 있는 keynote의 일부 내용들에서 분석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계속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